안녕하세요. 나경티비의 나경쌤입니다. 기초 스티치 두 번째 백스티치를 알려드릴게요. 백스티치는 먼저 반땀을 앞으로 나와서 시작을 합니다. 반땀 뒤로 가고 앞으로 한 땀 나오고 다시 뒤로 반땀 갑니다. 앞으로 한 땀 나오고 뒤로 반땀 갑니다. 이렇게 반복적으로 놓으시면 돼요. 학교 다닐 때 가사 시간에 바느질 기법을 배우잖아요. 요거는 박음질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기초 바느질 기법이라 많이 아세요. 가장 쉬운 바느질 기법입니다. 백스티치 강의였습니다. 자수에서 백스티치는 스티치 놓는 이 땀수의 간격을 균일하게 유지해서 수를 놓아주셔야 예쁜 스티치가 나옵니다. 이 점만 유의해서 놓으시면 돼요. 백스티치였습니다.